가자. 입니다. 옆 동네 진짜 세계 1위면 그분이잖아. 그 원상원님. 근데 그분은 오리지널 소닉3를 잘하기 때문에 제가 낄 틈이 없습니다. 만약에 이걸로 기록갱신 하잖아요? 그러면은 바로 올린다. 스피드런닷컴에. 야, 테일즈 뭐하냐? 일로와. 그렇지. 아, 저 녀석은 번개가 있잖아. 어? <laughs> 좀 맞으면 안 될까? 응? 맞아. 아! 좋아요. 똑같다. 거의 똑같다. 한 0. 몇 초 차이? 한 그 정도? 그냥 꼬야겠는데요. 아, 그냥 내일 올게요, 내일. 내일 다시 합시다, 이거. 오늘은 그거 먹었거든요, 저녁. 뭐 먹었냐면은 교촌 레드 콤보를 먹었지. 레드 순살 먹다가 레드 콤보로 오랜만에 먹었거든요. 근데 오히려 그 콤보가 더 맛있더라, 순살보다. 튀김옷하고 살이 많아서 가지고 순살은 그게 문제인 것 같아. 밸런스가 좀 안 맞는 느낌? 근데 콤보는 고기하고 그 그냥 튀김옷이 좀 더 뭐랄까? 콤보가 튀김옷이 더 얇고 바삭바삭하고 그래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슬슬 격차가 많이 벌어졌는데? 어, 저기요? 마리오의 스코어가 왜 있냐고요? 아, 그게 옛날 게임들은요, 그냥 스코어가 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오락실에서 보통 스코어 기록 세우잖아요. 그래서 옛날 게임들 특징이 점수가 있어도 뭐 점수를 모아도 별 특혜 같은 게 없는데 그냥 스코어는 있어.
자, 여기 초록색 공 버그 있거든요. 조심해야 됩니다. 저거 뛰자마자 점프 연타해야 돼. 시작, 시작. 됐다. <laughs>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점프 연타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저게 오리진스에서만 저러거든요. 그 회전근에도 버그 있거든요. 여기 새로 생겼어, 버그가 또. 요거 손잡이. 요게 무조건 약한 걸로 나가. 그래서 테일즈 잡고 가야 돼요. 이 세상에 이런 부조리한 게 어딨냐고. 어? 아니 이번엔 왜 저게 스프링이 두 개 되냐? 아니 뭐야? 이런 건 또 처음 봤다? 야, 황당하네 정말. 쟤 벌써 잡았어. 소닉3 에어 speedrun도 누가 뭐야? 저건 뭐야? 역시 세계 랭킹 1위구만. 근데 좀 내가 억까를 당한 게 좀 크긴 해요. 억까를 너무, 너무 당했어. 반면 저쪽은 억까 당한 게 없잖아. 그쵸? 나만 당했어, 억까. 여기서 14분 안에 내가 둠스데이 존까지 깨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거는 불가능하지 지금. 이 상태에서는.
말도 안 된다고!
아유, 과거에 악어야 별거 아니구만. <laughs> 아무튼 재밌었고요.